네, RPM 114쪽에 820번 문제입니다. 자, fx는 0보다 작다의 해가 요렇게 생겼대요. 그럼 요런 해가 나오기 위해서는 x 플러스 3과 x 마이너스 2 요렇게 둘로 인수분해가 됐어야 하고요. 양극값이기 때문에 0보다 크다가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처음에 얘기한 거는 fx가 0보다 작다였거든요. 부등호 방향이 뒤집혔잖아요. 그쵸? 자, 그럼 요럴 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요 앞에다가 이제 fx의 최고차항의 계수에 해당되는 a를 곱할 건데요. 우리는 여기 부등호가 반대로 바뀌었다는 사실에서부터 이 a가 음수일 거야, 음수였을 거, 음수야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쵸? 따라서 a를 띵 붙일 때 이것도 띵 하고 뒤집혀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렇게 됐을 때 이제 요 부분에 있는 식을 우리가 아, 이걸 fx라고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죠. 자, 그래서 fx라는 식은 a 괄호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라는 식인데, 자, 이 a는 음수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자, 그럼 이때 f-x라는 식을 찾아보래요. F-x. f-x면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다 넣으란 얘기니까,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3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굳이 이렇게 넣고 싶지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얘가 갖고 있는 마이너스 하나 묶어내시고 얘가 갖고 있는 여기가 이렇게 되네요. 그쵸? 틀릴 뻔했네요. 자, 얘가 갖고 있던 마이너스를 묶어내시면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f-x는 a x 빼기 3 그리고 x 플러스 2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나온 마이너스와 여기서 나온 마이너스가 곱해지면 1 되니까요. 그쵸? 자, 그래서 요게 f-x인데 우리는 그것이 0보다 크거나 같아 라는 요 부등식을 풀고 싶고, 그럼 요 앞에 붙어있는 이제 a를 처리해주기 위해서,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나누기 a 할 거거든요. 그런데 a는 마이너스 음수였기 때문에 나누기 a를 하는 순간에 또 부등호가 띵 하고 바뀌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2 이상 3 이하 이렇게 사이값으로 답이 나오게 되겠네요. 네, 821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도 위의 문제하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부터 출발을 해봐야 되겠는데, 요런 해가 나왔다라는 건 x 플러스 1 그리고 x 마이너스 2 요렇게 인수분해를 시켰을 때, 자, 이렇게 인수분해 시켰을 때 요것이 0보다 작았다는 얘기죠. 사이값이니까. 그쵸? 그런데 요 상황에 지금 부등호의 방향과 요 문제에서 제시한 fx의 부등호의 방향이 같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가 여기다가 a를 붙이긴 붙일 건데 이 a는 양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양수였기 때문에 원래의 상황과 요때 답을 찾을 때의 상황이 부등호 방향이 같았던 거죠. 자, 그럼 fx를 요 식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얘가 fx입니다. 그러면 f2x 플러스 1은 어떻게 생겼나 보시면 a는 똑같이 있고요. 이제 요 x 자리가 전부 2x 플러스 1로 바꿔치기가 되는 거니까 첫 번째 괄호는 2x 플러스 2가 되겠고요. 두 번째 괄호는 2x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괄호에서는 2도 하나 묶어낼 수 있으니까 2a x 플러스 1 2x 마이너스 1. 자, 요런 상황이고요. A 값은 양수였죠. A 값이 양수였기 때문에 내가 이 2a를 없애주는 2a로 나눠주는 단계를 거치더라도 부등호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양수로 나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상태가 되겠고, 여기서 해를 그대로 찾으시면은 마이너스 1 이상, 아니지, 1 초과 2분의 1 미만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요게 문제에서 말하는 알파, 베타가 되니까요. 둘이 더하면 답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822번 문제입니다. 역시 요 부분부터 추측을 시작해 보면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된 식이 있었을 거고 사이값이기 때문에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았을 겁니다. 그런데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내가 여기다가 fx의 2차항의 계수 a를 띵 붙여줬을 때, 자, 이 a가 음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직감할 수 있죠. 이런 상태가 됐을 거야 라는 걸 직감할 수 있죠. 그렇죠? 부등호의 방향이 지금 뒤집혔으니까요. 그래서 a를 띵 곱하는 순간에 부등호가 바뀌었을 거다. 자, 그러면 요 부분을 이제 우리는 fx로 사용을 해줄 건데 여기서 a가 음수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f2019-x라고 하는 건 뭘까? X 자리에다가, 여기 x 자리하고 여기 x 자리에다가 2019-x를 집어넣어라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a 붙여 놓으시고 2019-x 플러스 2 요런 괄호가 하나 나오고요. 2019-x 마이너스 2 요런 괄호가 하나 나왔네요.
그럼 계속 가보면 a는 하고 여기도 마이너스 x고 여기도 마이너스 x니까 불편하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하나 뽑고 여기서 마이너스 하나 뽑을게요. 그러면 x 마이너스 2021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는 x 마이너스 2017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이 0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범위를 찾을 건데 이거 까먹지 않으셨죠? a가 음수였다는 거, 그쵸? 그래서 이 a를 없애기 위해서 나누기 a가 들어가면서 자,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게 되겠습니다. 이 부분까지는 똑같지만 음수로 나눴으니까 이렇게 돼야죠. 그래서 양끝값이 돼서 x는 2017보다 작거나 2021보다 크다라는 범위를 갖게 되고요. 요것의 해가 될 수 없는 것은 그랬으니까 누굴까요? 2018인가요? 그쵸. 나머지는 전부 이 범위 안에 들어가니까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네, 823번 문제입니다. 위의 유형들과 좀 비슷한데 약간 더 꼬아놓은 문제인데요. 처음에 시작을 이렇게 해버리면 위의 문제와 똑같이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애초에 이렇게 이름을 붙여버립시다. Fx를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이름을 붙였을 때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를 풀었더니 이런 해가 나왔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생긴 식이 등장을 했죠. 잘 보시면 요 식은 지금 어떻게 한 거냐면 요 위에 있는 빨간 식에다가 x자리에 x-5를 넣어놓은 거죠. 이렇게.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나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나요? 그쵸? 그래서 여기 지금 초록색 밑줄 그은 식을 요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고 그게 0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정수를 찾는 중인 겁니다. 그래서 fx와 fx-5로 표현해 놓으면 좋겠고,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볼까요? 자, 이거 사이값을 얘기하는 범위니까요. x-1, x-5로 인수분해 돼서 0보다 작거나 같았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다가 a를 붙일 때에도 자, 지금 부등호의 방향으로 미루어 봤을 때 a는 양수일 거야 라고 확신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요렇게 생긴 식이 지금 fx인데요. 요 식이 fx인데 그럼 우리가 원하는 fx-5는 어떻게 생겼냐? 자, a 그대로 달아주시고 요 x자리에 x-5가 들어가고 여기도 x-5가 들어간 거니까 x-6 그리고 x-10 이렇게 되겠네요.
요렇게, 그죠? 부등호는 요거였으니까요. 그러면 여기서 a를 사실 뭐 없앨 필요도 없습니다. a가 양수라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놈 요놈으로 인수분해 됐는데 0보다 작아요. 사이값이죠. 그래서 x는 6보다 크고 10보다 작다라는 범위를 얻게 되고, 여기에 들어가는 정수니까 7, 8, 9 세 개가 되겠습니다. 요것들의 합이니까요. 다 더하면은 24가 되겠네요. 네, 824번 문제입니다. 2차 부등식, 어떤 2차 부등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요 라고 했는데 그 2차 부등식의 해가 단 한 개뿐이래요. 그러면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일단 그래프가 생각이 나야죠. 띵, 띵 해가지고, 아이고. 자, 지금처럼 <clears throat> 이렇게 접하는 그래프가 하나 만들어져 있고, 이 녀석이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을 찾으세요. 이렇게 말해버리면, 자, 작은 부분은 없잖아요. 작은 부분은 없고 같은 부분이 유일하게 여기 접하는 요 지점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요럴 때 단 하나의 해가 발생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런 그림을 생각을 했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문제를 판별식은 0이다로 풀어야 하겠습니다. 그죠? 자, 판별식 쓸게요. 판별식은 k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16k인가요? 그쵸? 요것이 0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전개시키면 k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0k 플러스 9가 0이네요. 그러면 1, 9의 마마니까 k값은 1 또는 9가 되겠고, 그 k값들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요. 이 문제의 답은 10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을 읽으면서 이런 상황이겠구나 라고 이 그래프를 떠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걸 떠올려야지 판별식으로 연결할 수 있으니까요. 네, 825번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위에 이제 824번에 비해서 조금 어려워진 게 뭐냐면, 요 맨 앞에 k 플러스 1이라는 애가 들어갔죠. 이러면 조금 머리가 복잡해지는데, 아무튼 그래도 다행인 건 2차 부등식이라고는 말을 해줬기 때문에 이 친구가 0이 되는 순간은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얘가 0은 아니라는 얘기죠. 2차 부등식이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경우는 k 플러스 1이 0보다 작을 때 하고요. 두 번째로는 k 플러스 1이 0보다 클 때를 상상해 봐야 되겠는데, 일단 이 두 경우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그래프의 방향이죠. 자, k 플러스 1이 만약 0보다 작다면 그러면 이 친구의 그래프는 이렇게 위로 볼록한 형태가 될 겁니다. 근데 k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면 요 2차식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한 모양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 두 가지 경우를 놓고 한번 생각해 보자면 우리는 지금 요 2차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찾고 있어요. 크거나 같은 부분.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면 요 그림에서 x축이 요렇게 지나갔다면 그러면 크거나 같은 부분이니까 요런 부분이 지금 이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 x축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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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본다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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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려본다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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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되는 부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죠? 그러다가 얘가 이렇게 가다가 요렇게 돼버리면 어떨까요? 요렇게 돼버리면. 네, 그러면 0보다 큰 부분은 없죠. X축보다 지금 위에 있는 부분이 없으니까 0보다 큰 부분은 없어요. 단 요 지점 하나, 요 지점 하나가 0이랑 같아지기 때문에 아, 여기서 단 하나의 해가 존재할 수 있죠. 지금 같은 상황이 되면. 이 지금 같은 상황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2차 함수가 x축에 접하는 상황이 되면이죠. 근데 접하는 상황이라는 건 판별식이 0이어야 되는 거니까 자, 판별식의 짝수 공식이 0이다 까지 생각하시면 1번은 해결이 된 거고요. 2번은 내가 x축을 여기다 놓든 아니면 x축이 이렇게 올라가든 해는 항상 엄청 많아요. 그쵸? 왜냐하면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을 찾고 있으니까 이 x축보다 위에 올라가 있는 부분은 다 해거든요. 근데 x축을 내가 아무리 끌고 올라가도 2차 함수는 끝도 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해가 단 하나만 남을 수는 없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져 버리면 애초에 이걸 만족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쵸? 네, 그래서 우리는 요 1번의 케이스만 잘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자체가 하나의 범위고 요거 이제 계산해야 되겠네요. 판별식의 짝수 공식. 짝수 공식 해보면 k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5k 플러스 1이죠. 요것이 0이 돼야 되겠고, 그럼 여기서 k 플러스 1 묶어버릴게요. 이렇게 묶어버리면 k 플러스 6이 되겠네요. 그러면 k 값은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왔는데 둘 다 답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요거 있었잖아요. 그쵸? 요 범위에 의해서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러면 얘는 탈락이고요. 얘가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네, 826번 문제입니다. 요 2차 부등식이 해를 갖도록 이라고 했죠. 항상 발상은 그래프로 시작을 하시면 돼요. 이런 종류의 문제들은. 자, 2차 부등식이니까 아래로 볼록한 요런 그래프를 하나 그려주시고 x축이 어딘가 있겠죠. 자, 만약 x축이 요렇게 있다면 우리는 요 2차식이 0보다 작은 부분을 찾는 중이니까 요 아랫부분이 이렇게 해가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자, 이 x축을 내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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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내리면 내릴수록, 이렇게 내릴수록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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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죠. 그쵸? 그러다가 얘가 띵 접하게 되는 순간, 이 접하게 되는 순간에는 0보다 작은 부분이 없어집니다. 그쵸? 0이랑 같은 부분은 있지만 0보다 작은 부분은 없어지기 때문에 딱 요렇게 접하는 요 순간이 가장 처음으로 해가 없어지는 순간이 될 거고, 당연히 얘가 이거보다 더 아래로 내려가면요. 얘가 이거보다 더 아래로 내려가면 당연히 0보다 작은 부분은 없겠죠. 그래서 이 부등식이 해를 갖는다라고 하는 건 이런 그림이 나오면 안 되죠. 이런 그림이 나와도 안 되고 이런 그림이 나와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조건 이런 그림이 나와야 그래야지 해가 존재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럼 판별식으로 가면 되겠죠. 9 플러스 2a가 0보다 커야 되겠죠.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니까. 그쵸? 자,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2분의 9보다 크다 이렇게 되니까 요걸 만족하는 최소의 정수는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네, 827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부등식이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a 값이 아닌 것은? 이라고 물어봤으니까 사실 뭐 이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으면 a 자리에다가 이거 하나씩 하나씩 넣어보면서 확인해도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푸는 거는 약간 좀 없어 보이니까 자, 정식으로 한번 풀어보면 우선 부등식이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a가 0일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그쵸? 2차 부등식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부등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a가 0일 수 있어요. 그런데 a가 0일 때를 확인해 보면 그럼 a가 0이면 이것도 없어지고 이것도 없어지니까 남아있는 식이 마이너스 8이 0보다 크다라는 식이 남거든요. 그런데 이 식은 잘못된 식이죠. 거짓이죠. 그죠? 그래서 요 식이 거짓이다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냐면 a가 0일 때는 x자리에 뭘 집어넣어도 이걸 만족하게 할 수 없어. 이런 뜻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0보다 클 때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a가 0보다 크면 일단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하죠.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을 거고 x축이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 x축이 뭐 이렇게 지나갈 텐데 <clears throat> 지금 그림같이 생기면 0보다 큰 부분이 존재하죠. 요렇게 요렇게 존재합니다. 그런데 자, 얘를 내가 요렇게 뭐 내렸다고 해서 해가 그럼 없어지나요? 아니죠. 우리는 요 2차식이 0보다 큰 부분만 있으면 되는데 이 지금 현재 상황은 모든 부분이 다 0보다 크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오히려 모든 실수가 되는 거고, 자, 얘가 이렇게 올라오더라도 이쪽 부분이 계속 해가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a가 0보다 클 때는 이 부등식은 항상 항상 해가 존재한다 라고 말할 수 있죠. 그쵸? 그러면 지금 여기 써져 있는 보기에 있는 것들 중에서 a가 0보다 큰 거 3번이나 5번이나 9번은 일단 해가 다 존재하는 겁니다. 일일이 확인해 보지 않아도. 자, 그러면 세 번째 케이스, a가 그러면 0보다 작으면 어떻겠느냐. 자, 요때는 이제 위로 볼록하죠. 요때는 이렇게 위로 볼록한 함수가 그려지고, 이때는 x축의 위치가 이제 중요해지죠. x축이 만약에 이렇게 놓여버리면 여전히 0보다 큰 부분이 존재하지만 얘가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그러면 이제 해가 존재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위로 볼록한 상황에서 얘가 해를 갖는다는 것은 이런 모양이 꼭 나와줘야 되는 거죠. 그쵸? 아까 얘는 상관없었잖아요. x축이 여기 있든 밑에 있든 뭐 더 내려가든 상관없이 늘 해가 존재했지만 얘는 아니죠. 얘는 x축이 반드시 요렇게 요 2차 함수하고 두 번 만나는 위치에 놓여야만, 그래야지만 요만큼의 해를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a가 0보다 작을 때는 지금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판별식이 0보다 커져야, 그래야 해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서 판별식으로 확인을 좀 해보면 판별식의 짝수 공식 4a제곱 플러스 8a인데 얘가 0보다 커야 되니까요. 4로 나누고 묶으면 a, a 플러스 2. 자, 이렇게 돼서 양끝값 a는 0보다 작다, 아니죠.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또는 0보다 크다. 네, 요렇게 나오는데 a가 0보다 작다라는 요런 범위까지 우리가 같이 생각해 줘야 되기 때문에 요 놈과 요 놈의 공통 범위는 여기가 되겠죠. 그쵸? 네, 마이너스 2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녀석과 요 녀석의 공통 범위가 얘니까 결과적으로 a 값이 마이너스 2보다 작다면 그러면 그래프는 위로 볼록하지만 x축이 적절히 잘 지나가줘서 해가 존재한다, 이런 말이죠. 그쵸? A가 요 범위에 들어가면 해가 존재한다.
그러면 지금 1번과 2번 중에 요 범위에 들어가는 친구는 마이너스 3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3까지는 해가 존재하는 거고, 자, 마이너스 2는 이제 이 범위에 들어가지 못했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마이너스 2가 해를 갖게 하는 실수가 아니게 되겠네요. 그렇죠? 답은 2번입니다.